안녕하세요. 연세아이즈성형외과의 류창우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한테 수술 받아서 풀린 경우, 그러니까 쌍꺼풀 수술이 이제 풀릴 수 있습니다. 이제 뭐 여러 부작용 중에서 제일 간단한 부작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뭐 풀릴 수 있고, 뭐 비대칭 생길 수 있고, 더 심각한 거로는 뭐 소세지 되고, 뭐 눈매 교정이 안 됐다든지, 뭐 너무 심하게 잡았다든지, 아니 뭐 그런 뭐 피가 너무 나서 혈종이 보였다든지 이런 걸 빼고 간단한 그 풀리는 그 정도는 누구든지 한테 있을 수 있는데요. 그걸 그렇게 막 겁내고 할 필요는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번 이제 사진을 준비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자, 우리가 쌍꺼풀 수술할 때는 누구든지 풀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을 할 때도 쌍꺼풀이 풀린다는 거는 이제 라인이 깊냐, 적당하냐, 옅으냐, 많이 옅어졌냐, 다 풀렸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. 그게 이제 잘 풀리는 사람이 있고 잘 안 풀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 또 거기에 대응해서 수술을 맞춰서 하죠. 그래도 우리 예상과는 달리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자, 이분도 이십 대 여자분이시고요. 저기 피부는 얇은데 지방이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어, 탄력도 너무 좋고, 그 지방이 실제로 수술해서 내리는 경우, 그렇게 내리는 경우에는 처진 살이 좀 더 눈을 가리게 되죠. 이분도 마찬가지라서 요 이렇게 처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마 올리는 버릇도 있고 지방이 꺼져서 피부가 덜 처져 보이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실제로 라인을 만들면 내측이 많이 가리는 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분도 어, 자연절개하고 앞트임을 했어요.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어, 이 주쯤 지나서 이렇게 됐고요. 이 주 만에 붓기는 그렇게 많지 않은 분이라서 이렇게 됐고요. 대신에 일 년쯤 왔을 때 이제 다시 내원을 했어요. 오른쪽은 다 자리 일 년쯤 돼서 자리 잘 원하는 대로 다 자리 잘 잡았다고 보면 되는데, 왼쪽은 걱정했던 일이 생겼죠. 꺼진 지방이 다시 더 꺼졌고, 그리고 그 위에 라인이 생기고, 원래 수술 라인은 옅어져서 이렇게 완전히 풀린 건 아닙니다. 요 꺼진 게 나아지면 이게 요 라인을 유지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다시 재수술, 이제 이쪽만 라인을 좀 더 깊게 하고 위에 있던 딸려 올라간 지방도 조금 내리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옅어지거나 풀리는 걸 걱정해서 절대로 안 풀리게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쉬워요. 라인을 아주 깊게 만들어 버리면 돼요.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? 이 환자분의 오른쪽 눈을 볼게요. 오른쪽 눈에서는 속눈썹도 이렇게 각도가 약간 처져 있고 내측이 가리는 것도 있죠. 지방 꺼진 거. 이게 쌍꺼풀 수술하면서 다 일, 일관되게 이렇게 이제 정리가 돼요. 예. 그런데 이렇게 꺼지는 게 무서워서 너무 깊게 잡아놓으면은 이쪽 눈이 속눈썹이 너무 들리고 라인이 너무 깊게 됩니다. 그래서 눈 감으면 이렇게 층도 지게 되고요. 그래서 풀리는 게 너무 무섭다고 이 라인을 너무 깊게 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서 이 사진, 이런 사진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실밥 뽑는 날의 이제 사진입니다. 그러니까 딱 사 일째죠. 붓기도 좀 있고 한데 어, 수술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다 자리 잡고 다 작아지고 다 자연스러워집니다. 이쪽 눈처럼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풀리면 이렇게 다시 잡아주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고 편하고 우리가 조절 가능할, 조절 가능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. 대신에 이게 아, 풀리는 게 무서워서 너무 깊게 잡는 거는 좋지 않다는 거. 그리고 또 한 케이스 더 볼게요. 이분도 이십 대 남자분이시고 이분은 처진살이 많았어요. 뭐 비대칭도 좀 많고요. 앞트임하고 자연절개로 똑같이 한 케이스예요. 요게 수술하고 한 달 때쯤 사진입니다. 그래서 어, 쌍꺼풀은 거의 속상, 완전히 안 보이는 속상이 되면 요 매서운 느낌이 조금 좋아지기만 하지 그 다음에 매서운 느낌이 또 남는 눈이 되기 때문에 매서운 느낌을 다 없애기 위한 정도로 피부를 충분히 많이 잘라주고 보이는 쌍꺼풀은 아주 작게, 한 달쯤 됐으니까 요거보다 더 작게 되면 더 작아집니다. 그래서 이런 수술을 했는데 한 십일 개월 만에 다시 오셨죠. 그래서 이쪽은 완전히 다시 풀렸고요. 네, 이쪽은 팔십 퍼센트 옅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라인만 다시 조금 더 깊게 잡는 거죠. 깊게 잡아서 풀리지 않게끔. 여기 수술을 한, 수술하고 한 석 달째쯤 사진인가 그렇고요. 그래서 오 개월 됐을 때 이 눈이고요. 조금 더 지나면 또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는 게 있겠죠. 그래서 너무 깊고 너무 티나게 세게 잡아놓은 경우에는 그걸 해결하기 위한 수술이 더 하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풀린 걸 다시 잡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. 그래서 풀리는 걸 걱정돼서 너무 깊게 잡는 수, 수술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풀리면 풀린 대로 다시 잡으면 되니까요.